글라이더 만들기는 공기에 대해서, 이제 공기의 힘에 대해서 배워보는 건데, 공기를 선생님이 어느 날 요 방 두 개가 있었어요. 똑같은 방에 첫 번째 방에는 공기를 많이 넣어놓고 두 번째 방에는 공기가 조금 있는 거야. 그러면 얘들은 공기가 가만히 있으려고 하지 않고 공기가 막 움직이죠. 그래서 자기들끼리 아, 밀지마 밀지마 아프다고 서로서로 많이 밀어요. 그러다가 여기에 통로를 딱 뚫어 놓으면 이 공기들이 어떡하겠어. 가만히 있지 않고 이 통로로 아, 탈출해서 이쪽으로 슝 움직이겠지요. 공기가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뭐라고 부르느냐? 바람이라 부르고, 요거를 항상 고기압에서 저기압, 고기압이라 부르고 저기압 부르고, 그래서 공기는 항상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고기 먹으러 저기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베르누이라는 과학자가 어 그러면 비행기 날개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비행기 날개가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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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잘라서 봤을 때 비행기가 그냥 뽕 위로 뜨지 않고 앞으로 슝 가갖고 위로 뜨는 거 알지야? 비행기가 앞으로 쭉 가려고 하고 있어. 근데 바깥에 앞에 공기가 많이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떤 공기는 이쪽 위로 지나가서 이렇게 갈 거고, 어떤 공기는 이렇게 지나갈 건데, 높은 언덕을 가려고 하니까 힘든 거야. 그래서 공기들이 전부 다 이쪽으로 갈래, 나도 참 더 쉬운 길로 이쪽으로 갈래, 전부 다 이쪽으로 가고 싶어 해요. 위로 올라가는 공기는 몇 명 없어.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 공기가 많이 있네. 얘들이 으쌰으쌰 비행기를 떠받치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비행기가 이렇게 떠받쳐지는, 위로 뜨는 힘을 뭐라고 부르느냐? 양력. 그래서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부는 이 바람 때문에 양력이 생기는 거예요. 위로 뽕 뜨려면 앞으로 슝 가는 힘이 필요해요. 앞으로 가는 힘을 추력. 그런데 앞으로 계속 가고 싶은데 이 공기를 뚫고 가기가 힘들지요. 이 공기들이 가지마 가지마 나도 뚫어봐 하면서 계속 버티고 있어요. 이렇게 가지 말라고 저항하는 힘을 항력. 그런데 얘들이 더 이상 가지 않고 이게 앞으로 가는 힘이 없다. 밑으로 무조건 똑똑 떨어져요. 이런 거를 중력, 지구가 당기는 힘을 중력이라 부르는데, 오늘은 글라이더를 만드는데 글라이더가 하늘에서 한 바퀴 뺑글 돌아서, 우리는 앞으로 쏘았는데 뺑글 돌아서 이렇게 나가는 글라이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왔을 때 자기가 탁 잡으면 부메랑처럼 잡을 수도 있어요. 두 가지를 만, 두 개, 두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글라이더 일단 발사대를 먼저 만들 건데요. 이 종이는 제가 접고 구멍을 뚫어 놓았어요. 선생님은 뭐 하셔야 되냐 하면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잘라요. 위쪽에서, 위쪽에서 한번 탁 자르면 동그라미까지 자르고, 여기에 고무줄을, 여기에 고무줄을 어디에 끼우냐 하면 자, 아, 자, 요렇게, 요렇게 가게 해야 돼요. 요렇게 보이지요? 자, 요 부분이 아래로 가게 해서 요 고무줄을 요렇게 T자로 접어놓고 여기에 고무줄을 싹 끼우는 거예요. 여기 끼우면 여기가 손잡이가 되고 요렇게 고무줄을, 아이고, 이렇게 해서 고무줄을 걸어서 날릴 거예요. 자, 요렇게 되도록 요 양쪽을 탁 당긴 건데 이렇게 하면 고무줄이 바깥으로 탈출해요. 그래서 요거를 고무줄을 끼워 놓으시고 끼워 놓고 여기에 잘려 있는 부분마다 테이프를 다 붙여주는데 길게 하나 잘라서 어, 스카치 테이프도 되고 절연 테이프 되는데 절연 테이프로 하는 게 뭐 더 예쁘니까 요렇게 해놓고 뒷면으로 요렇게 붙여주시면 되는데 어, 어차피 뭐 애들이 계속 재활용할 거 아니니까 요렇게 하고 요 저는 요, 요 뒷면에도 절연 테이프를 붙이면 더 탄탄해서 오래 쓸 수 있는데 뭐 계속 쓰겠어요. 그죠? 자, 요렇게 해서 씁니다. 자, 그 다음 큰 글라이더랑 작은 글라이더 두 개 세트예요. 자, 요렇게 두 개가 있는데 따로 할 건 없고 그냥 애기들한테 예쁘게 그림 그려라 하시면 돼요. 여기 날개가 너무 크니까 회전력이 많고 앞으로 잘 안 나가요. 이게 날개가 양력을 많이 받아서 뜨기, 뜨니까 이렇게 뒤집혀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거든요. 날개가 커요. 양력을 많이 받으려고. 양, 이렇게 날개를 좀 짧게 얇게 하면 앞으로 가는 추력이 더 셀 거고 공기 저항이 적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큰 채로 이렇게 두 개 다 하면 되는데 얘, 얘가 좀 더 뽕 떠서 힘이 좀 부족하니까 뽕 떠서 시옷 정도로 가고 얘는 완전 뺑글 팡 돌아요. 작으니까 저항이 적어서. 그래서 천장에 닿을지도 모르니까 앉아서 애들한테 보여주세요. 예쁘게 예쁘게 색칠을 하고 어, 색칠을 하고 애기들한테 이제 어, 주시기 전에 요 앞에 깍지를 여기에 끼우는데 요게 꽉 끼웠다고 생각하는데 자꾸 부딪히고 부딪히고 하니까 이게 부러지기도 하고 빠져요. 그래서 요 깍지를 앞에 무게중심 추가 있어야 되거든요. 무게 있어야 이제 추력이 생기니까 요거를 테이프로 한 바퀴 정도 애기들이 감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 빠지지 말라고 여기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프로펠러는 저는 수업 시간에 안 했어요. 이게 어디 부딪혀갖고 자꾸 이렇게 콕콕 찌르기도 하고 자꾸 부서지고 찌끄레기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나와가지고 또 이게 잘 분리가 되길래 프로펠러는 안 하고 요것만 그냥 끼워갖고 장식으로 해놨어요. 요거는 앞에 건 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요거는 큰 글라이더한테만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끼우는데 요거 끼울 때 요 뒤에 꼬리 부분을 먼저 끼워야 잘 들어가요. 꼬리 부분을 끼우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당기고 구멍에 맞추고, 그러면 끝났어요. 둘 다 똑같이. 자, 이렇게 끼운 다음에 얘를 어떻게 발사하느냐. 아까 만들어 놓았던 글라이더 발사대에 얘를 그냥 살짝 끼워 놓고 끼워 놓고 톡 당기면 나가요. 다시 얘를 뒤로 쭉 해놓고 여기에 끼우고 탁 하면 나가요. 작은 것도 마찬가지인데 뒤에 여기 여기 기역자로 돼 있어서 이 부분이 잘 걸려서 안 날아간다 싶으면 요거는 잘라 주셔도 돼요. 잘라도 되고 안 잘라도 되고, 작은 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부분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라서 잘라도 되고 안 잘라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교실에서 날리시는 것보다 어, 교실이 너무 좁으니까 그 바깥 센터 바깥에서 날려도 될 것 같아요. 손으로 날리면 애기들이 힘이 약해서 그냥 슝 가다가 가라앉는데, 요걸 하면 한 바퀴 돌고 이렇게 갈 거예요. 추력, 처음에는 중력, 추력, 양력, 자, 자, 추력이 생기고 양력이 생기고 양력이 점점점 커져서 한 바퀴 뱅 돌다가 힘이 떨어지니까 추력이 약해지니까 중력으로 떨어진다. 항력으로. 자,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